안녕 유니야, 오늘 피부가 더 좋다.
피부가 더 좋다. <laughs> 화장하고 있어서 그런가? 아? 유니 생얼인데? 지금 생얼인데? 아, 화장 안 했어 진짜. 진짜 이거 봐봐. 화장 안 했어. 안 했어. 좀 가까이서 볼래? 어때? 아, 예쁘지? 생얼로도 예쁘다니까.
안녕하시지. 1080으로 보니까 더 이쁘네.
눈이 수학 95점. 히히히. 히히. 아, 그렇게 많이 보지 마. 오늘 화장 안 했다고. 근데 조심하세요. 오늘은 화장 안 했다라는 말은 거의 80% 거짓말입니다. 구독 안 하냐? 안 해주냐? 싫어하냐? 구독 안 하냐? 안 해주냐? 싫어하냐? 구독 안 하냐? 안 해주냐? 싫어하냐? 구독 안 하냐? 안 해주냐?